예, 여보세요? 굽네치킨입니다. 어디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네네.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여기서 그 후라이드 한 마리 시켜 먹었는데요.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네네. 네.
치킨이 날라다녀요. 치킨이.
나가세요?
와! 치킨이 살아서 날라다녀요.
장난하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장난하시는 거예요? 여보세요? 장난하시는 거예요?
치킨이 날라다녀요, 치킨이! 아저씨!
아, 이거 공중전화로 뜨는데 장난하는 거예요? 장난하는 거냐고요?
아유, 장난이 아니라. <laughs> 치킨이 날라다녀요. 무서워요, 이거.
그 나이도 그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장난 전화는 아시, 안 되잖아요. 아시잖아요. 예?
<laughs>
아니, 장난하시는 거냐고요?
아저씨!
아,
아저씨, 여기.
지금 어디세요?
예?
아니, 지금 어디세요? 지금 어디세요?
집이요.
아, 장난하시는 거세요? 전화번호도 이거 공중전화도 이거 장난 전화하신 것 같은데
집이에요, 집. 어디냐며요? 집이에요! 어디냐며요? 집이요. 그러니까 집이라 그러죠.
주소가 어떻게 되시냐고요?
주소가 집이야! 치킨이 날아다녀요, 치킨이.
네, 끊을게요.
와! 엄마!
아, 장난하지 마세요. 끊을게요.